경기도 양평군 단월면 덕수리 농막과 토지 매매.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 덕수리에 위치한 농막과 토지입니다. 먼적 208평 중 일부 대지, 지목, 계획관리지역 내 전, 남향내 토지, 건축행위 바로 가능함. 전망 좌우 앞뒤 2km 이상 시야 확보됨. 주변에 축사묘지 송천탑 공장 등 없음. 보광토 공사 완료, 성토 완료, 울타리 시공 완료. 마을수도 연결됨. 전주통신설 들어와 있음. 콘테이너 박스 6평 농막창고로 허가, 비가림 설치 완료. 용문역 차량 10분 내, 단월 면소재지 차량 3분 내 거리, 마트, 주유소, 관공서 차량 내 3분 거리, 슈퍼 도보내 있음. 하천 일명 개울 도보내 거리, 버스 승강장 도보내 거리, 보건진료소 차량 3분 내 거리, 2차선 도로변에 500m 인접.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 덕수리에 위치한 농막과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http://집파고.com.